집에 돌아온 나는 베란다 창문부터 활짝 열었습니다. 태풍이 몰려온다는 예고와 함께 온 세상이 삐걱거릴 정도로 아침부터 바람이 거칠게 불었습니다. 바람소리가 마치 기계톱 돌아가는 소리처럼 날카롭습니다. 나는 주방의 작은 창을 비롯해서 안방과 서재, 어머니의 방문 등 집안의 바람구멍이라고 생긴 것은 모두 열어젖혔습니다. 어머니는 노인정에 갈 때마다 바람이 무섭다면서 창을 꼭꼭 닫았습니다. 그 때문에 어머니의 냄새는 더욱 온 집안에 찐득거릴 정도로 무겁게 가라앉았습니다. 창을 열고 바람을 맞아들였지만 어머니의 냄새는 좀처럼 기세가 꺾이지 않았습니다. 이제 어머니의 냄새는 집안 구석구석에 고약처럼 끈끈하게 달라붙어 있어 모든 틈새에서 여러 가지 냄새를 한꺼번에 내뿜고 있습니다. 어쩌면 냄새가 살아서 숨을 내쉬고 있는 것인지도 모를 일입니다. 집안의 모든 가구와 방바닥, 벽에 걸린 백합꽃 그림에서까지 어머니의 냄새가 났습니다. 냄새는 이제 유기체처럼 조직적으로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것 같았습니다. 나는 이제 그 냄새의 발원지가 어디인 것조차 알 수 있었습니다. 나는 날이 갈수록 더 깊어져 가는 냄새에서 어머니의 강한 숨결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